안녕하세요. 리렌모터스 영업 이 팀 이동명 과장입니다. 제가 요즘은 재현 영상으로 활동을 하다가 이번에 출고를 해드렸던 실제 진행 후기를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요. 저희를 찾아주시면 어떻게 상담이 이루어지고 계약이 어떻게 되는지 또 어떻게 출고가 되는지 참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제 고객님의 허락을 받고 카톡 내용을 전부 공개하면서 진행 과정에 어떤 사연들이 있는지를 한번 리렌모터스 이동명 과장이 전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고를 도와드렸던 차종은 요즘 너무나도 인기 많은 에스유브이 중 하나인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디펜더입니다. 전시장을 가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정말 너무나도 대기기간이 오래 걸리는 차량인데요. 이 과장이 이 차량을 큰 기다림 없이 한 달 만에 드리면서 그 안에 기존의 차량을 정리를 함께 하면서 기분 좋은 구매를 어떻게 하시게 됐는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일, 위에 사진을 보시면 이제 전화로 일 차 상담을 하시고 원하시는 차종과 이제 고객님의 상황에 가장 유리한 구매 방법을 안내를 드리고 기존의 차량의 처분도 함께 도와드렸는데요. 빠르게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데, 물론 저만 너무 믿지 마시고 고객님들께서도 이제 헤이딜땡 같은 간편하게 알아보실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으니까 한번 비교를 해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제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제 제가 가장 빠르게 출고를 받으실 수 있는 딜러사를 확인을 하고 차량 계약을 해주시는 내용인데요. 이제 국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십만 원 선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벤츠랑 비엠더블유, 이제 아우디 같은 독일 삼 사는 대부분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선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포르쉐 같은 고가의 브랜드일수록 계약금이 조금 더 비싸지는데, 이번 영상의 주인공 차량인 디펜더는 원래 기존에는 백만 원이었는데 이번에 인상이 되면서 삼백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 계약금의 입금처는 이제 저나 개인 딜러가 아니라 반드시 모터스 공식 계좌가 있으니까 꼭 그쪽으로 계약금을 입금을 해주셔야 돼요. 개인한테 입금을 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은 백 퍼센트 사기니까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식 딜러사 계좌로 이제 입금을 하시면 입금 확인증이나 매매 계약서를 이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도 꼭 한 번씩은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서, 원래는 간단하게 필요 서류만 딱딱딱 안내를 해드리고 깔끔하게 승인의 여부가 이제 결정이 나는데, 하지만 개인의 사정이라는 게 또 있다 보니 이제 모든 분들이 보여지는 자료가 전부 좋지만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에 대해서 대처를 할 줄 아는 에이전시가 있고 대처를 할 줄 모르고 그냥 넋놓고 있는 에이전시가 있는데, 이제 고객님의 상황을 해결할 능력 없이 그냥 냅다 어딘가는 되겠지 이런 심사를 보다 보면은 이제 fraud라고 모든 금융거래가 정지가 되실 수도 있어요. 갑작스럽게 이제 너무 많은 신용정보 조회가 이루어지거나 금융사의 고위험 고객으로 분류돼서 모든 거래를 막아버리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런 위험성을 알고 고객님들의 상황에 알맞는 심사를 진행을 할 줄을 알아야지, 무작정 싼 가격이라고 이제 막무가내로 진행을 하시면은 그 피해는 오로지 고객님들께서 이제 독박을 쓰시는 거니까 이 부분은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서 디펜더 리얼 출고기에 가장 기억에 남는 힘들었던 순간이에요. 정말 다시 생각해도 너무 아찔한데, 진행을 해주시는 고객님이 현금적으로 여유는 있으셨어요. 근데 이제 사업장의 상황이 말 못할 일들로 이제 여건이 좋지 못해서 사모님의 개인 명의로 진행을 하시려고 하셨고, 고객님이 모르는 사이에 이제 카드론도 추가를 받으셨고 연체를 하신 기록도 나오면서 신용점수 구간이 많이 떨어지셨어요. 간단하게는 이제 저도 캐피탈을 통해서 어떤 사유인지는 알 수는 있지만 이제 정확한 내용은 개인정보를 위해서 알 수가 없어서 고객님한테 솔직한 답변을 이렇게 부탁드렸는데, 이게 어떤 사유인지 알고 캐피탈에 저희, 저희가 대응을 하는 것과 모르고 받으면 받았는 것 같다 하고 이러는 거랑 천지 차이다 보니까 이렇게 바로 전화 주셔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개인 프라이버시가 조금 있다 보니까 비밀은 지켜드리도록 하고, 아무튼 이제 벌어진 일이니까 차선의 선택으로 이제 발빠르게 대처를 했는데, 다음 사진, 이제 어떻게 풀어보려고 힘든 상황 속에서 또 하나의 미션을 주셨어요. 이게 연말 연시다 보니까 들어가는 돈이 많으니까 보증금을 최대한 낮춰달라고 이렇게 다시 미션을 하나 더 주셨는데, 와, 정말 생각이 많아졌어요 이때는. 뭐 물론 방법이 없는 거는 아니었어요. 이 과장의 특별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캐피탈도 업무 처리를 하는 게 컴퓨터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사람과 사람 대 이렇게 일을 하는 거다, 이렇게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력이 빠르신 분들은 이해를 해주시겠죠. 다음 사진. 자, 이제 우여곡절 끝에 심사가 승인이 되고 차량을 인도받기 전에 무엇을 해야 되냐면 바로 자동차 보험에 가입을 해야지만 차량이 등록이 되면서 출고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참고로 이 과장은 가장 저렴하게 이제 보험 가입까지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참고로 보험 가입하실 때는 반드시 진행하시는 캐피탈 명의로 질권 설정도 차량가만큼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사진. 이 사진을 보시면 이제 무작정 어디가 쌉니다 이렇게 딱 하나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사소하다면 사소할 수도 있지만 이제 차량 리스사 선정뿐만 아니라 이제 보험사까지도 저렴한 것으로 진행하실 수 있게끔 비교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 이제 디펜더의 출고날 카톡인데요. 여기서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게 있는 게 이제 바로 처음에 입금을 해주셨던 계약금을 이제 도로 받으셔야 되잖아요. 이제 계약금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환불을 받으실 수 있고, 또한 환불을 받으실 때도 꼭 입금자의 명의로 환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타인의 경우에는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입금하실 때나 혹은 환불 받으실 때도 반드시 동일한 명의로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사진. 이제 차량이 출고가 되고 나서 리렌모터스의 고객님들이라면 반드시 받으실 수 있는 서비스들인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피피에프 유리막 코팅 이외에도 이 과장이 이번엔 정말 많이 챙겨드렸어요. 디펜더에 잘 어울리는 이제 전동 사이드 발판이랑 외관 뒷부분에 이제 사다리도 설치를 해드리고 옆구리 부분에 캐리어도 설치를 해드리고 정말 남는 거 없다시피 이게 출고를 정말 많이 도와드렸어요. 지출이 너무 커서 이제 제 지갑은 얇아졌지만 이제 마지막에 카톡 내용을 보시면은 감사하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주변에 자랑 많이 했다 하시는 고객님들도 많이 계신데 그때만큼 보람찬 순간이 없더라고요. 제가 많이 이제 신경을 쓰는 만큼 믿고 진행을 해주셨고 동네 형동생 느낌으로 많이 가까워져서 매주 이제 카톡이랑 전화를 하는 그런 사이가 됐는데, 이번 주 금요일에도 제가 이제 강릉으로 출고를 가는데 오면은 밥 한 끼 한번 꼭 하자, 한우가 맛있는 데가 있으니까 거기로 꼭 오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이런 이제 행복한 이제 진행을 원하시는 예비 오너님들은 저희 리렌모터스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아, 차량 구매가 끝나고 나서도 아, 이 사람한테는 밥 바퀴 꼭 사줘야 돼, 이런 생각이 드시게끔 완벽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실 거리가 좀 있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defender 같은 경우에는 지금 defender 백십 에스이 블랙의 아콘 시트, 요게 지금 저희가 또 들어올 게 있고, 그리고 defender 백십 에이치에스이 화이트의 탈시트도 요것도 근시일 내로 저희 회사에 들어온 게 있으니까 더 많은 출고 후기하고 이제 구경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이제 리렌모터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